지난 주간부터 예배당 왼편에 있는 매실나무에서 꽃이 피기 시작했습니다. 이번 주간에는 예배당 앞에 있는 명자나무에서 꽃이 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좀 더 지나면 예배당 왼쪽에 있는, 오른쪽에 있는 벚나무에서 꽃이 필 것 같습니다. 이번 주 수요일은 밤과 낮의 길이가 같아진다는 춘분입니다. 이제 밤의 길이가, 낮의 길이가 밤의 길이보다 더 길어지는 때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드디어 봄이 우리에게 왔습니다. 봄에 우리는 날마다 꽃을 보면서 봄이 왔다 하는 걸 몸소 느끼며 살 수가 있습니다. 꽃을 보는 것도 즐거운 일이지만 꽃을 피우는 일도 참 즐거운 일일 것 같습니다. 꽃을 피우는 나무도 즐겁고 그 꽃을 보며 사는 우리 사람도 참 즐겁습니다. 우리 사람이 나무에게 뭐 꽃을 피워달라 이렇게 뭐 부탁을 한다거나 또는 꽃을 피워라 이렇게 명령을 한다거나 꽃을 안 피우면 큰일 난다 이렇게 위협을 한 적도 없습니다. 이제 그런 것과 관계없이 나무가 스스로 알아서 꽃을 피워줍니다. 제가 자주 이 식물이 부럽다는 말을 하는데요. 식물에게 배울 게 참 많습니다. 우리 사람은 게을러서 누가 시켜야 일을 하고 어쩔 수 없는 상황이 되면 그때서야 행동을 시작할 때가 있습니다. 심지어는 하지 말아야 할 일을 할 때도 있습니다. 부도덕한 행동이나 범죄를 저지르는 일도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우리 사회에서는 늘 혼란스러운 일, 슬픈 일들이 일어납니다. 가정에서는 가족들끼리 서로 잔소리를 해야 하고, 사회에서는 경찰이나 검찰이나 법원 같은 한편 참 무서운 이런 사법기관에서 범죄자를 찾아내고 벌을 내리기도 합니다. 그래야만 사회 질서가 유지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사람들의 세계는 참 피곤합니다. 반면에 이 식물의 세계에서는 말이 없습니다. 누가 말하지 않아도 스스로 알아서 자기 역할을 합니다. 그렇다고 억지로 하는 것도 아닙니다. 뭐 대단한 결심을 하고 하는 것도 아닙니다. 나무가 하늘과 땅의 변화에 자연스럽게 순응하면 그에 따라서 아주 또 자연스럽게 가지에서 잎과 꽃이 피고 열매도 맺힙니다. 요즘처럼 날씨가 따뜻해지면 아주 자연스럽게 식물들이 잎을 내고 꽃을 피웁니다.
이렇게 식물에게는 잔소리도 필요 없고 법원 같은 무서운 사법기관도 필요 없습니다. 식물들의 이러한 특성, 다시 말하면 아주 자연스럽고도 변함없는 그런 성품 덕분에 우리 이 지구 생명 공동체가 변함없이 유지되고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 식물이 정말 변덕스럽게 행동해서 한 해는 열매를 맺고 그 다음에는 열매를 맺지 않는다면 우리 지구에서 <clears throat> 살아가는 다른 동물들이 아주 큰 혼란을 겪을 것입니다. 만약 식물이 우리 인류에게 어떤 대가를 요구하고 그 대가를 받아야만 우리에게 먹을 것을 내어준다면 우리 인류는 생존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농산물을 포함해서 이 지구에서 자라는 모든 식물들이 아무런 조건 없이 또 변함없이 그리고 즐겁게 일을 해서 잎과 열매와 또 산소까지 내어주는 덕분에 우리 인류와 또 이 지구 생명 공동체가 존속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람들이 이런 식물들을 좀 닮아서 정말 자연스럽고 또 변함없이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질서를 따라 살아간다면 우리 사회에 필요 없는 것들이 점점 많아질 것입니다. 학교도 필요 없고 사법기관이나 군대도 필요 없을 것입니다. 대통령 같은 권력자나 명령을 내리는 사람도 필요 없고 가르치는 교사도 설교하는 목사도 필요 없게 될 것입니다. 그런 세상을 하나님의 나라라고 우리가 부를 수 있습니다. 주변에서 식물들이 왕성하게 활동을 시작하는 이 봄에 우리가 자세히 식물들을 들여다보면서 식물들에게 많이 배워서 우리 가정과 우리 일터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읽은 구약의 말씀 예레미야 삼십일 장에서 하나님께서는 누가 가르쳐주지 않고 또 누가 시키지 않아도 스스로 하나님의 뜻을 알고 스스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아름다운 세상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우리에게 약속해 주십니다. 오늘 읽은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십일 절에 새 언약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이 새 언약을 다른 말로 하면 신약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내용이 바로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과 맺으시는 새 언약 또는 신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새 언약을 맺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옛 언약이 깨졌기 때문입니다. 옛 언약을 대신하는 이제 새로운 언약을 하나님께서 맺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옛 언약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지지난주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십계명을 주시면서 시내산에서 언약을 맺으신 것을 묵상했습니다. 바로 그 시내산에서 맺은 언약, 시내산 언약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과 맺은 옛 언약입니다. 그 옛 언약의 특징은 언약을 맺는 사람에게 의무가 부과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민족이 지켜야 할 율법을 주셨습니다. 특히 그 율법 중에서 십계명은 하나님께서 친히 돌판에 새겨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그 십계명 그 돌판을 아주 소중하게 여겼습니다. 그래서 성소나 성전의 가장 깊은 곳, 그 지성소에 그 십계명 돌판을 보관했습니다. 그리고 그 십계명 돌판이 들어있는 그 언약궤 위에 하나님께서 임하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성전에서 예배 드릴 때마다 그 십계명이 있는 그 지성소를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율법을 기억하고 또 율법을 따라 살려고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맺은 옛 언약이 결국은 깨지고 말았습니다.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 이 말씀을 전하는 예레미야 선지자는 남왕국 유다가 바벨론에게 망하던 때에 활동한 분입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그의 조국 남왕국 유다가 바벨론 군대에게 짓밟히는 것을 다 보았습니다. 참 많은 사람들이 죽고 거룩한 성전이 다 무너져 내리는 것도 보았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그 처참한 그 모습을 보면서 눈물을 너무 많이 흘려서 이 예레미야를 눈물의 선지자라고도 부릅니다. 이렇게 예레미야 시대에 나라가 망했는데 그 나라가 망한 원인은 아주 단순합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더 이상 보호해 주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왜 이 남왕국 유다를 보호해 주지 않으셨겠습니까? 그것은 그들이 하나님께서 지키라고 주신 율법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이 아니라 우상을 숭배하고 불의한 일을 저질렀기 때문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이스라엘 민족이 시내산에서 맺은 그 언약을 깨뜨렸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언약을 깨뜨렸기에 하나님께서도 이스라엘 민족을 보호해 주시겠다는 그 언약을 지키지 않으셨습니다. 그것 때문에 남왕국 유다가 망하고 이스라엘 민족은 전 세계로 흩어지고 말았습니다. 시내산에서 맺은 언약, 옛 언약이 깨짐으로 이렇게 이스라엘 민족이 세운 나라도 망하고 이스라엘 민족은 전 세계로 흩어져서 정말 절망적인 상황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나라와 영토를 잃은 민족은 사실 얼마 지나지 않으면 다 사라지고 맙니다. 이스라엘 민족 역시 그렇게 사라져버릴 운명에 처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이런 절망적인 상황에서 하나님께서는 장차 이스라엘 민족과 새 언약을 맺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삼십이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 새 언약은 옛 언약과 다르다라고 말씀하시는데요. 삼십이 절 제가 다시 읽겠습니다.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맺은 것과 같지 아니할 것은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어도 그들이 내 언약을 깨뜨렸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앞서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애굽에서 나오게 하신 후에 그들을 시내산으로 이끄시고 그 시내산에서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민족이 그 언약을 깨뜨렸습니다. 그 옛 언약과 새 언약은 다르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요. 어떤 면에서 다르겠습니까? 가장 중요한 차이는 깨뜨릴 수 없다는 것입니다. 시내산에서 맺은 언약은 이스라엘 민족이 율법을 지키지 않음으로 깨뜨렸습니다. 이렇게 옛 언약은 사람이 깨뜨릴 수 있는 언약이었습니다. 반면에 새 언약은 그런 언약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새 언약은 사람이 자기 마음대로 깨뜨릴 수 있는 언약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 삼십삼 절과 삼십사 절은 이 새 언약이 결코 깨지지 않는 이유를 설명합니다. 삼십삼 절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앞서 말씀드린 대로 시내산에서 맺은 옛 언약의 내용은 돌에 새기거나 또는 종이에, 책에 기록하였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특히 그 십계명이 기록된 그 돌판을 성전의 가장 깊고 중요한 곳에, 중요한 곳에다 두고 하나님과 맺은 그 언약을 지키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런데 앞서 말씀드린 대로 성전이 무너지고 성전 안에 있던 그 언약궤도 사라져버리고 언약궤 안에 있던 십계명 돌판도 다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성전도 사라지고 십계명 돌판도 사라짐으로써 그 옛 언약의 증거가 사라져버렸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더 이상 그 언약을 기억할 수도 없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과 맺은 언약도 깨지고 만 것입니다. 그런데 새 언약은 이렇게 돌이나 종이에 기록한 언약이 아닙니다. 새 언약을 지키는 데는 십계명 돌판도 필요 없고 그 십계명 돌판을 보관하는 성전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새 언약은 우리 사람의 마음에 새기는 언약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법을 사람 바깥이 아니라 사람 속에다 두고 사람의 마음에 기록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법을 둘 성전이나 성소 같은 시설도 필요 없습니다. 특히 하나님께서 당신의 법을 사람의 속에 두시고 사람의 마음에 새겨주시기 때문에 사람이 그 하나님의 법을 잊어버릴 수도 없고 어길 수도 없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 언약을 사람이 깨뜨릴 수가 없습니다. 삼십사 절을 보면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하나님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을 알라라고 누가 가르쳐줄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새 언약의 시대에는 큰 자도 없고 작은 자도 없고 가르치는 사람도 없고 가르침을 받는 사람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의 마음에 당신의 뜻을 알려주시고 새겨주시기 때문입니다. 삼십사 절 하반절 뒷부분에 이런 새 언약의 기초, 가장 중요한 것이 나옵니다. 삼십사 절 하반절, 내가 그들의 악행을 사하고 다시는 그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네, 이 죄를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 이것이 바로 새 언약의 가장 큰 특징이고 새 언약의 기초입니다.
그리고 이것 때문에 새 언약은 결코 깨지질 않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옛 언약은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그 율법을 지키지 않음으로 깨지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언약이 깨진 상태를 그냥 두지 않으셨습니다. 당신의 율법을 지키지 않는 그 죄인들을 다 망하도록 내버려 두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죄를 용서하시고 그들의 죄를 기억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죄를 짓고 당신으로부터 멀어진 사람들을 다시 돌아오게 하시고 그들과 새로운 언약을 맺으십니다. 이렇게 사람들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그들을 다시 돌아오게 하시는 하나님 덕분에 새로운 언약을 맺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사랑 덕분에 새 언약은 결코 깨지질 않습니다. 요약하면 삼십삼 절과 삼십사 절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 덕분에 새로운 언약이 맺어지고 하나님의 사랑 덕분에 그 언약이 깨지지 않는다라는 것을 설명합니다. 이 구약 성경을 보면 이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는 이스라엘 민족의 범죄와 그에 대한 하나님의 징벌 그리고 회복의 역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거듭해서 죄를 지었고 반면에 하나님은 거듭해서 용서하시고 거듭해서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민족은 그런 은혜를 받고서도 하나님이 주신 율법을 어기고 언약을 깨뜨렸습니다. 이에 대해서 하나님은 그냥 끝이다 라고 말씀하지 않으시고 새로운 언약을 준비하셨습니다. 그 언약은 사람에게 좌지우지 되는 언약이 아닙니다. 그 새 언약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유지되는 언약입니다. 하나님께서 장차 그 새 언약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이 새 언약은 언제 이루어졌겠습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새 언약은 바로 우리 예수님 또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이루어졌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시대를 새 언약의 시대, 신약 시대라고 부릅니다. 하나님은 이 새 언약을 이루시기 위해서 우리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주셨고 우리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게 하셨습니다. 또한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고 부활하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그 예수님을 믿음으로 죄와 사망의 지배에서 벗어나서 의와 영생의 나라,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또한 우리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예수님을 영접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진리의 말씀을 가르쳐 주시고 우리가 죄의 길로 가지 않도록 우리를 진리의 길로 인도해 주십니다. 우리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거룩하고 의로운 사람으로 나날이 변화되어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과 성령 하나님을 통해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이 사랑이 바로 새 언약의 기초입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님을 통해 죄 용서와 의롭게 되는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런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일 때 우리는 새 언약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새 언약의 시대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를 향한 이 삼위일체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잘 받아들이고 잘 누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대단한 결심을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려고 열심히 노력하는 것보다 하나님의 사랑을 잘 받아들이고 그 사랑 안에 잘 거하고 그 사랑을 잘 받으며 살아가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라는 말씀입니다. 올해 저는 성경을 한번 읽자라고 제안하고 매주 수요일마다 구약부터 시작해서 차례대로 성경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이제 열왕기 상까지 마쳤고 이번 주간에는 열왕기 하를 공부합니다. 혹시 아직 시작하지 못하신 분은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일주일만 집중해서 성경을 읽으면 금방 따라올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이라면 성경을 읽어야 된다라는 부담을 늘 안고 삽니다. 성경을 읽으면서 이해가 잘 되지 않더라도 그냥 읽었다는 것 자체로 만족할 때도 있습니다. 심지어 성경을 옆에 두거나 가지고 다니는 것만으로도 만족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 말씀을 깨닫고 말씀대로 사는 것과는 관계없이 그냥 성경을 단지 곁에 두고 그냥 보는 것만으로도 만족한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그런 정도로 만족하는 사람은 좋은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말씀을 깨닫기 위해서 노력하고 말씀을 실천하기 위해서 노력하지 않으면 그냥 무늬만 그리스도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기독교 역사를 돌아보면 성경책 없이 신앙생활을 한 사람들이 훨씬 더 많았습니다. 예를 들면 중세시대에 유럽, 그리스도, 그리스도교 세계죠. 그리스도인들의 문맹률은 구십 퍼센트가 넘었습니다. 어떤 사람은 구십오 퍼센트, 구십팔 퍼센트라고도 합니다.
그러니까 열 명 중에 한 명 정도만 글을 읽을 수 있는 시대였습니다. 루터가 교회개혁을 하고 또 독일어로 성경을 번역하고 그에 맞추어서 인쇄술이 발달하면서 그때부터 비로소 성경책이 보급되기 시작했습니다. 이전까지는 성경책을 개인적으로 집에 두고 다니는 사람은 하나도 없었다고 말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예배당에나 가야 성경책을 구경할 수가 있던 시대였습니다. 그렇다면 그 중세시대까지 그리스도인들이 제대로 신앙생활을 하지 못했다, 이렇게 우리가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 그 이전 시대, 고대 시대, 중세 시대에도 신실한 그리스도인들이 끊임없이 등장했고 그들이 온 세상에 복음을 전파하며 교회를 지켜왔습니다. 성경책 없이도 신앙생활을 잘 해왔다는 뜻입니다. 우리 기독교를 책의 종교라고도 부릅니다. 이 기독교가 성경을 아주 중요하게 여기며 살아왔기 때문에 그런 별명이 붙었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중요하게 여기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입니다. 근데 그 성경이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 성경이 바로 이 삼위일체 하나님의 사랑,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이 그 성경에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단지 성경책이 중요한 게 아니고 그 성경책에 담긴 하나님의 사랑이 더 중요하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책이 우리 신앙생활의 기초는 아닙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신앙생활의 기초입니다. 옛 언약은 성전이 무너지고 십계명 돌판이 사라짐으로써 깨지고 말았지만 새 언약은 어떤 외적인 시설이나 책이 없어진다고 해도 깨지지 않습니다. 새 언약은 이런 예배당이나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책이 다 사라져도 변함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새 언약의 기초는 바로 삼위일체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버지 하나님께서 성자 예수님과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사랑을 베풀어 주십니다. 죄 용서의 사랑, 거룩한 사람으로 변화시켜 주시는 사랑을 베풀어 주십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은 또한 천지 만물을 통해서 우리에게 다함없는 사랑을 베풀어 주십니다. 우리가 지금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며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사랑을 잘 받고 잘 누리고 또 잘 깨달아서 그리고 감격하고 감사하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의 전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잘 받고 누리는 것, 이게 우리 신앙생활의 전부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요즘 사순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 주보에 이것저것 할 일을 제가 너무 많이 적어놔서 여러분 마음이 불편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사순절에 우리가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은 우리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우리 예수님의 사랑을 마음 깊이 새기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이 우리의 마음에 깊이 새겨지면 우리의 삶에서 변화가 일어날 것입니다. 어떤 대단한 결심을 하거나 특별한 노력을 해서 일어나는 변화는 사실 오래가질 못합니다. 우리 사람이 변덕스럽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중심에 영접하고 그 예수님의 사랑을 날마다 받으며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은 나날이 새로워지고 나날이 거룩해질 것입니다. 예수님과 성령님의 은혜로 아버지 하나님과 새 언약을 맺으신 성도 여러분, 너무 애쓰지 마십시오. 너무 힘들게 신앙생활하지 마십시오. 그것이 오히려 우리를 잘못된 길로 가게 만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니 그 사랑 안에 거하십시오. 사랑하는 하나님께 여러분의 인생을 맡기십시오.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을 주님으로 모시고 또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갈 때 우리를 통해서 거룩하신 하늘의 뜻이 우리와 이 세상에 이루어지고 아름다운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이루어질 것입니다. 새 언약의 백성답게 이 새 언약에 충실하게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영원히 변치 않는 새 언약을 우리와 맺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절망적인 우리를 위해 성자 예수님과 성령 하나님을 보내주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영생을 선물로 주시고 우리를 거룩한 길로 이끌어 주심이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우리 자신의 의지와 노력에 소망을 두지 않게 하옵소서. 우리를 영원토록 사랑하시는 주님께 소망을 두게 하옵소서. 주님의 큰 사랑을 의지하고 주님의 사랑에 우리 인생을 의탁하게 하옵소서. 우리가 오직 성령님의 인도하심 따라 날마다 주님의 사랑을 받아 누리며 영원한 새 언약 안에서 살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삶이 변화되고 우리를 통해 주님의 뜻이 이 세상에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